오늘은 12월 14일입니다. 12월 14일 아침 맨발걷기를 나왔는데요. 오늘은 영하 2도 날씨에 차가운 날씨인데 맨발 걷기를 한다는 것은 이렇게 자연과 만나는 것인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정치적으로 상당히 요동치는 날입니다. 정말로 저는 오늘 하루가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나아갈 건가 기다려지는 오늘 토요일인데요. 조금은 이렇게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면서 심신의 안정을 찾고 있는데, 맨발 걷기를 통해 가지고 조금은 더 안정된 마음으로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요. 내가 태어나고 내 후손들이, 내 자녀들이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앞으로 계속해서 더 발전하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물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 오늘 하루 진정한 대한민국으로 다시 한번 태어나 가지고 새로운 도약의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맨발 걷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호수의 잔물결이 이렇게 일렁거리면서 바람과 함께 오는 모습이 정말 잔잔한 이 모습들이 정말 평화롭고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 평화로운 대한민국 토요일 이 평화로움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강한 힘이 필요할 때 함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이 돼가지고 진정한 우리 가야 될 길을 우리가 힘을 모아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365일 행복의 공간, 여기가 조례호수 공원 둘레길입니다. 버드나무가 길게 이렇게 늘어서 있는데요. 멀리 조례 쌈지숲이 보입니다. 이 조례호수 공원을 이렇게 돌고 그 다음에 조례 쌈지숲에 가가지고 다시 항토길에서 맨발 걷기를 하면서 제가 하루를 마친데요. 조례 쌈지숲이 둥그렇게 저희 숲이 이렇게 보입니다. 맨발 걷기, 특히 노년에 접어들어 가지고 맨발 걷기는 누구나 해야 될 필수적인 운동이 맨발 걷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올여름에 정말 아름답게 정말 파랗고 자주색으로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선물했던 수국의 꽃들이 이제는 까맣게 이렇게 돼가지고요, 갈색으로 이렇게 수국의 모습 자체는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참 신기한 게 꽃들은 흔히 진다고 그러는데요, 수국은 꽃이 지지 않고 그대로 매달려 있습니다. 다시 내년에 이렇게 이제 내년 6월이 되면은 다시 정말 아름답게 꽃이 필 텐데요. 어쨌든 강한 생명력을 보여주고 있는 게 수국의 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둘레길을 이렇게 걷다 보면은 빨간 열매가 있는 이 나무가 보이는데요. 이걸 먼나무라고 부른답니다. 먼나무. 잎사귀가 멀리 있어 가지고 먼나무라고 이름을 지었다는데요. 이름을 재밌게 지었습니다. 빨간 열매가 한겨울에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열매를 약재에도 많이 쓰인 모양이에요. 조례호수 둘레길에는 이런 식으로 먼나무가 계속 심어져 있습니다. 그 열매 빨간색하고 하늘의 파란색하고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계속 눈길이 가가지고 카메라에 이렇게 담아 봅니다.